세 가지 색 엘이디가 정해진 시간에 스스로 번갈아가며 켜지고 꺼지는 무드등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틴커캐드 화면에서 우측 상단 돋보기 표시를 클릭한 후에 Three Colors Mood Light를 기재하고 엔터키를 치면 제가 만든 세 가지 색 엘이디가 정해진 시간에 스스로 번갈아가며 켜지고 꺼지는 무드등이 나타납니다. 한 번 더 클릭하고 다운받아 쓰리디 프린터에서 프린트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색 엘이디가 정해진 시간에 스스로 번갈아가며 켜지고 꺼지는 무드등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입니다. 충전기를 개조하여 스위치를 설치하겠습니다. 덮개를 열어 절단할 부분을 검게 칠합니다. 스위치 크기에 맞게 불에 달군 일회용 칼로 제거합니다. 덮개에 스위치를 부착하고 양극과 음극에 주의해서 전선을 서로 연결합니다. 불에 달군 송곳으로 충전기 케이스 끝에 구멍을 냅니다. 뚫린 구멍으로 전선을 내보냅니다. 전지를 끼웁니다. 덮개를 닫아서 완성을 합니다. 세 가지 색 엘이디가 정해진 시간에 스스로 번갈아가며 켜지고 꺼지는 무드등의 회로도입니다. 회로도에 맞게 아두이노 나노 보드에 전선을 연결합니다. 조립할 때에 엘이디 전구는 분리합니다. 아두이노 나노 보드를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네이버 등 웹페이지에서 아두이노 씨씨를 입력해서 바탕화면에 아두이노 아이콘이 만들어지도록 진행합니다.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열어 스케치를 합니다. 보드 및 포트를 선택합니다. 컴파일러 오류 검사를 합니다. 프로세서도 확인을 합니다. Uploading을 한 후에 아두이노 나노 보드를 잘 보관합니다. 조립을 합니다. 프린트한 받침대와 덮개입니다. 일팔육오공 배터리 상자와 엘이디 받침대를 결합하려고 합니다. 엘이디 받침대 가운데로 전선이 나오게 합니다. 불에 달군 송곳으로 나사가 들어갈 구멍 자국을 내봅니다.
구멍 자국에 나사를 끼웁니다. 나사가 길면 펜치로 잘라서 사용합니다. 엘이디를 받침대에 올려놓고 음극의 다리만 모아서 납땜을 합니다. 회로도에 맞게 아두이노 나노와 엘이디를 납땜으로 연결합니다. 스위치를 켜서 스케치한 대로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엘이디 전구 위로 덮개를 씌워봅니다. 받침대와 덮개를 나사로 고정하여 완성합니다. 무드등을 켜봅니다. 스스로 엘이디 색이 번갈아 변하며 켜지고 꺼지는 무드등입니다.